떨어지면 또 다시 올라가면 되니까 나는 괜찮아. Oh.
네가 나를 욕해도 난 아니 아니야.
왜 이러는 걸까요?
자, 위도우가 훅 샷을 하겠죠?
Nope.
바로 겐지 머리. 어, 위도우 훅 샷 빠진 거 이거 잡아야 돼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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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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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, 라인 개피. 나이스. 이, 일, 고! 아, 이 개오바야 이거. 야, 우리 세 명 죽었는데 위도한테? 오케이, 오케이, 기다, 기다, 기다. 뛰어줄래? 뛰어줄래? 세 명, 세 명 짤, 세 명 짤, 세 명 짤. 나이스. 자리 앞필, 자리 앞필. 뒤에 맥크리도 필. 우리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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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 밀어드릴게요. 화물 밀어드릴게요. 아, 영 점 영영 미터는 뭔데? 들었나? 아, 영 점 영영 미터는 뭔데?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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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나 이거 자연. 화물 밀어라, 화물 밀어라. 나이스, 나이스. 힐러 둘 다 커. 저기 겐지, 위도우, 라인 자리한 것 같은데. 야, 우리 트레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죽어. 저 위도우 잘, 잘하나봐. 내가 맞도 들어줘? 아나 컷, 위도우 컷.
안 기모지?
근데 이거 진짜 남편가 너무 안 하는 거 아니야?
아, 연패했다. 너무 아쉽긴 하다. 아니, 너 좀 이따 해줄게. 아, 야신님. 야신님 프로게이머인 걸로 아는데, 나. 요번 판은 이기겠지?
효튜브 형 hi.
Hi.
나 기억해.
아니? <laughs> 형들 이거 타고 가.
아, 해버려, 씨.
길을 열었어요.
전화 봐, 나. 아, 잡아볼래? 나 하나 잡자. 어, 브리벤, 브리벤.
나이스.
야, 맥클 전화한다. 맥클, 맥클,
에, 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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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 떠더더덕 떠덕 떠덕. 아나님 저 공차요.
아, 갈 준비.
오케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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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야, 나 마우스! 아니, 마우스 멈췄어. 아니야, 마우스.
왔어.
아니, 야, 마우스. 미안.
아니야, 우리가 이겨줄게. 이겨줄게.
미안해요. 뭐야, 어디 갔어?
여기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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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, 이겼어.
야, 브리야, 브리야, 그만 때려라. 야, 브리야, 그만 때려라. 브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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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때려라.
맥클 필.
브리야, 브리야. <laughs> 야신님 죄송합니다. 저 마우스가 멈췄어요.
아니야, 그냥. 아, 상관없음. 이김 장땡.
안 気持ち?
구멍이네.
저 근데 공차요 이제. 에, 에, 자리야 ult 있지 않아요? 자리야 ult? 아니, 난, 난 왜 죽냐? 오케이, nice turn. 아, 아니, 온, 뭐, 오늘은 뭐 날이 안 되니? 오케이, 오케이. 자리야님, 나 그거 줘야 돼. 버블, 버블. 오케이, 꼭 줘야 돼, 진짜.
이거 저 왼쪽으로 나갈게요. 제 팔이요.
아, 네. 헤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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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가자, 가자. 아, 자, 아, 주는 방벽 페이드 싸움. 왼쪽 가자, 왼쪽 가자.
아, 사방 뺐어, 사방 뺐어.
아, 주방 뺐당.
가운데.
가자, 가자, 가자.
라인 좀 밀어볼래? 얘들아, 라인 좀, 라인 좀 밀어줘.
가봐.
야, 잘해봐, 잘해봐. 잘해봐, 라스트 잘해, 잘해. 다 빠진 거.
잡았어요, 잡았어요.
야, 뒤에 겐지 살아있어. 겐지 봐.
바이. 짜자.
라인 발로 깔려면서 천천히 해. 어, 나 거점 못 준다, 거점. 아, 살아만 있어, 이거? 어, 압, 압박만 할게, 이거. 라인, 라인 압박하게. 아, 필요. 나, 나, 나와줄래, 이거? 어. 밀어, 밀어봐요.
다리 다리 달다.
라인 준비.
라인이 이거 왼쪽 빠져봐.
나 공차요. 에이, enemy 앞에 앞에 개피 앞에 개피. 나 공찼다 야.
오른쪽에 그 겐지 있다.
야신님 기다릴게.
너도?
야, 브레, 야, 저 개피.
괜찮아, 나노 차야? 괜찮아? 홀리 좀만 해봐. 홀리 좀만 나 나노 차. 갈려 갈려?
아, 자, 칠 점 오 초. 갈래?
다 필요 저거.
라라라라라라라 라인 자살. 나이스.
나이스.
얘들아, 신기한 거 보여줄까? 봐라. 짜자잔. 아, 여기 아니다. 아, 여기 맞는데? 짜자잔. 얘들아 어때? 그래서 아나를 왜 아나가 안 오냐? 거점 내가 먹을게. 야, 너 수면쪽 빠진 거 확인했거든? 너 수면쪽 빠진 거 확인했거든? 야, 미안하다. 호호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어, we have a rally. Nice. 어디고? 내가 어 이거 그거도 되겠다. 잡아주세요. 잡고 자, 잡고 잡고 그렇지.
야, 씨발, 나 막다!
야, 여기서 영웅 영웅 영 영웅 영웅 노래 해봐. 영웅 노래 해봐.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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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아, 아니야. 주방까지, 나 주방까지
아, 그래주시면 감사.
라인 좀 맞아봐. 라인 좀만 맞아볼래? 아니, 아니 괜찮아. 빠져 빠져 빠지고 빨아봐. 빨면 돼.
죄송합니다. 저 지금 화났으니까 사검하고 올게요.
아, 콜 줘요?
네. 하나 둘 셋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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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
라인 밀자, 라인 밀자.
아, 미안 미안해 미안해 이것들아.
아, 살았어. 왼쪽에 하나 있다.
하하. 차 차차.
아,
나이스. 야신님 대회 화이팅 하십시오.
최고의 플레이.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